주어진 예제를 통해서 타이머에 설정된 시간에서만 모터가 동작하는 전기 시퀀스 학습입니다. 안녕하세요. 화면 구성에 주어진 전기 시퀀스 구성과 제어 박스 내부에 있는 여러 전기 기구들에 대한 동작을 이해해 봅니다. 화면 왼쪽에는 제어 박스를 기준으로 여러 버튼, 램프와 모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중앙에는 제어 박스 내부가 있고 아래에 각 기구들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있습니다. 또한 화면 오른쪽에는 각 동작되는 구성에 대한 타임 차트를 확인할 모니터가 있습니다. 우선 동작 구성을 이해하고 시뮬레이션을 통해 확인을 하도록 합니다. 제어 박스 내에는 여러가지 계전기가 있습니다. 특히 타이머가 있고 타이머에 설정된 시간에 따라서 모터는 동작을 하다가 정지가 됩니다. 사용자가 푸시버튼 피비원을 누르게 되면 모터가 동작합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타이머에 의해서 다시 모터가 정지를 합니다. 모터를 다시 동작하기 위해서는 사용자가 푸시버튼 피비제로를 눌러서 리셋을 해야 합니다. 리셋을 통해 타이머의 전원을 차단해서 사용자는 다시 푸시버튼 피비원을 눌러서 모터를 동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이머의 일정 시간이 지나기 전에 사용자가 푸시버튼 피비제로를 누르게 되면 모터는 즉시 정지가 됩니다. 모터가 동작하지 않을 때는 지엘 램프가 점등이 되고 모터가 동작 중일 때에는 알엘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램프 상태를 보고 모터의 동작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과전류 계전기 트립 시에는 모든 동작이 멈추게 되고 아래쪽 와이엘 램프와 부저가 서로 교차 동작을 합니다. 여기서는 타이머 설정 시간은 십 초, 플리커 동작은 이 초로 설정을 합니다. 이제 시뮬레이터를 통해 올바르게 각 동작되는지를 확인하겠습니다.
배선용 차단기 입력 on 피비 원 버튼을 누르다. 피비 원 버튼을 떼다. 피비 제로 버튼을 누르다. 피비 제로 버튼을 떼다. 피비 원 버튼을 누르다. 피비 원 버튼을 떼다. 피비 제로 버튼을 누르다. 피비 제로 버튼을 떼다. 피비 원 버튼을 누르다. 피비 원 버튼을 떼다. 과전류계 전기 트립 발생.
과전류계전기 트립 해제. 피비 원 버튼을 누르다. 피비 원 버튼을 떼다. 피비 제로 버튼을 누르다. 피비 제로 버튼을 떼다. 피비 원 버튼을 누르다. 피비 원 버튼을 떼다. 피비 제로 버튼을 누르다. 피비 제로 버튼을 떼다. 피비 원 버튼을 누르다. 피비 원 버튼을 떼다. 피비 제로 버튼을 누르다. 피비 제로 버튼을 떼다. 피비 원 버튼을 누르다. 피비 원 버튼을 떼다. 과전류계전기 트립 발생. 과전류계전기 트립 해제. 피비 원 버튼을 누르다. 피비 원 버튼을 떼다. 피비 제로 버튼을 누르다. 피비 제로 버튼을 떼다. 배선용 차단기 입력 off.
오늘의 학습 주제는 타이머 설정 시간에만 모터를 동작하는 전기 시퀀스 학습이었습니다. 사용자가 정해 놓은 시간에서만 동작하는 간단한 전기 시퀀스입니다. 타이머에는 어떤 것들이 더 있는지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정 시간 이후에 동작하는 on delay 타이머와 일정 시간 이후 복귀하는 off delay 타이머 부분에 대해서도 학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과 비슷한 학습 예제를 통해 우리는 다양한 전기 시퀀스를 구성하고 직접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확인하세요. 더욱더 많은 학습 영상을 만들어 갑니다. 기타 질문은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